이분은 며칠 전까지 감옥에 있었던 분입니다.
음. 네.
이분의 상황을 들여다보잖아요. 그 자체가 야, 검찰 개혁을 해야겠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또 뼈저리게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검찰이 얼마나 무서운지도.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막 보석을 통해서 사회에 나왔는데요. 한번 좀 만나보겠습니다. 송영길 대표님, 따뜻한 박수로 모십니다.
네.
아, 대표님.
머리가 좀 길었네.
아, 네. 아, 제가 머리 자른 소식은 알고 있었습니까?
네, 들었어요.
아, 네.
네.
일단은 건강하신지 좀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예, 제가 들어가 있는 동안에 우리 매불쇼 시청자 여러분, 최욱 동지 다들 이렇게 도와주셔서 꼭 좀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아, 저는 뭐, 네.
감사합니다.
아유. 일단은 제가 요걸 상황을 좀 정리를 하고 대표님하고 대화를 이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왜냐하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이 송영길이 감옥 안에 있는 줄 아는 사람도 많고,
음.
감옥 안에 안 들어갔는 줄 아는 사람도 많고, 뭐가 뭔지를 몰라요.
음.
왠지 알아?
맞아요. 예.
대한민국에서 송영길은 존재하지 않는 사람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인터뷰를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상황을 아는 저로서는 진짜 좀 나는 눈물 나거든.
음.
너무 속상해요.
어어.
왜냐하면 정치검찰로부터 완벽하게 탄압받은 거거든. 그런데 검찰개혁을 이야기하면서도 송영길은 이름이 거론도 되질 않아요. 지금 이 순간까지도.
음.
나는 그게 너무 속상하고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검찰이요, 이정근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업가로부터 10억 원을 받았다는 혐의로 수사를 합니다.
10억.
10억. 근데 이정근 나는 지금도 잘 몰라 누군지.
저도 뭐 처음 들어보는데.
너도 모르고 다 몰라.
예.
그러니까 이거는 뉴스거리가 안 되지.
음.
그렇겠죠?
네.
그래서 그런지 그러다가 이 사건을 민주당 돈봉투 사건으로 프레임을 바꿔서 끌고 갑니다.
검찰에서.
민주당 돈봉투 사건 섹시하잖아.
음.
기사 막 어마어마하게 쏟아집니다, 실제로.
음음.
그래서 그 수사의 중심에 송영길을 둡니다. 왜냐, 당시 당 대표였거든요.
아, 오케이.
그런데 송영길이 돈을 줬다는 정황이 단 하나도 나오지 않아.
음.
송영길이 돈봉투를 받았다는 정황도 단 하나도 나오지 않아.
네.
송영길이 돈봉투를 전달하라고 했다는 정황도 단 하나도 나오질 않아.
네.
결론부터 얘기하면요, 돈봉투 건에 대해서는 실제로 무죄가 판결 나왔어요. 무죄 선고됐어.
어.
결론부터 얘기하면.
네.
자, 그러니까 검찰이 이 돈봉투 사건보다는 송영길의 싱크탱크가 있어요.
네.
먹사연이라고.
네.
유력 정치인들은 다 있습니다.
음.
거기에 후원금을 문제 삼아가지고 기소를 딱 해버립니다.
이것도 또 별건 아니야?
별건, 자, 이정근부터 시작한 별건에 별건에 별건 몇
별건이죠.
아.
번 거치는지 몰라.
그러네. 네.
그래서 그 건이 다시 기소가 돼서 그 건으로 1심 실형 2년을 선고받고
아.
구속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실형을 살았죠.
네.
실형을 살다가 정권이 교체되고 보석을 통해서 지금 현재 나와 있고요.
음. 네.
2심 재판 진행 중입니다.
음.
그런 상황이에요. 간단하게만 정리하면.
아, 네네. 이해 확 됐어요.
이게 말이 돼? 아까 심우정이 등등 도망간 검찰들이 얘기한 별건은 안 된다며 지들이.
네.
그 별건의 가장 핵심적인 피해자야.
와.
심지어 감옥 갔다는 걸 아는 사람조차도 돈봉투로 유죄받은 줄 알아.
그렇죠. 음.
돈봉투 무죄받았다.
야, 이거 무섭네.
무서워.
예.
근데 이 타겟이 너가 된다? 너도 그렇게 당하는 거야.
그냥 한순간에 사람 인생이 아예 달라지는 거잖아요.
아예 달라지는 거야.
어. 원래 외국에 계시지 않았었어요?
프랑스에 계셨어요. 자, 프랑스에 가는 과정도 제가 잠깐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네.
제가 송영길 대표가 이렇게 투명인간 취급받아서는 안 된다는 이유가 검찰로부터 탄압받았다는 이유만으로 안 된다는 게 아니야.
음.
정치적으로도 송영길을 이렇게 내팽개치면 안 됩니다.
네. 음.
왜냐? 송영길 대표님은 민주당 대표였습니다.
네.
민주당 대표. 그런데 민주당의 정권 교체를 위해서 민주당을 살려야 된다는 마음으로 본인이 다음 총선 불출마 선언을 합니다.
어.
그러면서 당내 개혁을 외쳐요. 근데 혼자만 불출마 선언하니까 그 캠페인이 안 먹혔어. 왜냐면 다른 사람이 그렇게 말할 사람이 누가 있어?
아.
없지.
어.
묻혔어.
나도 함께 안 나가겠다 이런 사람이 없었구나.
그렇게 해야 야, 민주당 이제 쇄신하는구나.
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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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정권 교체 됐겠지.
음.
근데 그게 안 먹혔어요.
네.
그래서 결국은 정권 뺏겼습니다.
음.
자, 정권이 뺏긴 다음에 바로
음.
지방선거를 치릅니다.
어.
그러면 그 지방선거는요, 무조건 국민의힘이 다 먹는 거야.
음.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바보도 알아.
네.
근데 당시에 서울시장 출마하면 오세훈한테 진다는 건 바보도 알아요.
음.
민주당에서 누가 나가도 안 돼. 근데 송영길 대표는 본인의 국회의원 직을 던집니다. 국회의원 직을 던져요.
아. 음.
그리고 서울시장에 나가려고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출마를 해.
내가 나가겠다.
예, 당연히 떨어지지.
음.
국회의원도 날라갔어. 서울시장에서 떨어졌어. 정치 낭인이죠.
네.
그리고 프랑스를 간 거야. 그리고 거기서 검찰에서 또 한 번 또 밟힌 거야.
아. 아.
이런 송영길을 이렇게 내팽개쳐도 되냐 이겁니다.
아, 그럼 그렇게 가셨고 이정근 사건에서 민주당 돈봉투 사건으로 프레임 전환하면서 아, 그 당시에 내가 대표니까 들어와 가지고 내가 조사 받겠다 해서 들어오신 거고.
그때 누가 소리 질렀냐? 최욱이가 매불쇼에서 송영길 들어와! <laughs> 돈봉투 날 뿌려놓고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솔직하게 얘기하네.
비겁하게. 내가 얘기해. 내 그 원죄가 있어서.
솔직하게 얘기하네.
맞아. 내가 심지어 내가 솔직히 말해서 반말 냈어.
나 기억난다. 기억나. 아,
송영길 들어와! 내가 이랬다고.
맞아, 기억난다.
기억나지?
기억나. 네. <laughs> 아, 그래도 면전에 솔직하게 얘기하니까 진정성이 있다.
내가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야.
아, 예, 예.
그리고 나서 여차저차 해갖고 시간이 한참 지나서 대표님을 만났는데 대표님 아시더라고.
예. 아.
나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왔다. <laughs> 아시더라고.
<laughs> 예. 아, 일단 상황 정리 깔끔하게 됐어. 이해가 다 되네.
자, 참고로 저는 지금 송영길 대표는 내가 투명인간 취급 받는다고 얘기할 정도로 권력은 나보다도 없어.
예. <laughs>
그런 내가 송영길 대표한테 줄을 왜 댑니까?
아, 그렇죠.
그럴 이유 없죠.
아이.
그리고 나는 심지어 송영길 대표님 너무 사람이 진지해서 내가 또 좋아하지도 않아. <laughs> 재미도 없어.
예.
근데 나는 이 상황이 너무 너무 눈물이 나는 거야. 나는 진짜. 대표님. 아무튼 이제 상황은 제가 정리가 됐습니다.
네.
네. 아, 제가 그거 하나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내란 정국, 탄핵 정국 때 감옥에 계셨지 않겠습니까? 그때 어떠셨을까? 나는 참 궁금하기도 하고 또 그때 송영길 같은 사람이 같이 이렇게 좀 싸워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모든 국민들이 손에 땀을 쥐는 것처럼 헌법재판소의 탄핵 판결이 계속 늦어지면서 수많은 보수 세력이 준동을 하고 이게 8대 0으로 당연히 인용이 될 거라고 생각했던 헌재 결정이 뭐 4대 4냐 6대 뭐 기각될 것이다. 수많은 논쟁이 되면서 저는 법정에서 그때 4월 4일 전에 4월 2일 날인가 재판을 했어요. 근데 판사님한테 그랬어요. 만약 이거 헌재 이게 기각되면 이 우리나라의 법적 공동체는 붕괴되는 것이다.
아, 대표님의 재판을 받는 데서.
예, 재판장한테 그랬어요.
예.
그리고 거기 앉아있는 검사들한테 이 검찰 범죄 정권의 수하들 아니냐 당신들이.
와.
이게 무슨 대역죄라고 이걸 갖고 검사 5, 6, 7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재판을 하고 있는가.
와.
총칼을 들고 헌정질서를 무너뜨리는 이런 검사 범죄 정권 이 하들이 송영길이 돈봉투 가지고 이게 대역죄라고.
와. 맞는 말씀이긴 한데 대단하시네요.
재판장님이 좀 자제하라 그래서 자제는 했지만 <laughs> 그 이야기를 제가 했죠.
아. <laughs>
시장에서 저울 가지고 고기를 파는데 손님마다 저울이 틀리고 눈금이 틀리면 그 시장이 유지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상거래가 이루어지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법적 공동체의 이 법 질서를 적용하는 공권력을 적용할 때 디케의 여신이 한 손에는 저울을 들고 변호사 빠찌도 저울이 달려 있어요.
네.
저울은 공정성 아닙니까?
네.
아, 죄라는 게 다 어떻게 보면 문화적이고 철학적이고 상대적인 건데 아니 저울이 없이 한쪽으로 칼을 휘두르면 공권력이 아니라 이건 조직폭력이지.
더 심하죠.
그리고 범죄 집단들이다. 이게 어떻게 공권력이냐 이게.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화를 냈던 게 저를 수사 기소한 최재훈이란 검사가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담당 검사로 무혐의 처분을 한 검사예요.
오! 아, 진짜.
니들 어떻게 검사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는가?
와.
니들
최재훈이요.
김건희 무혐의 처분한 사람이 무슨 자격으로 송영길을 깜빵에 쳐넣냐. 나 또
와,
그래서 그렇죠.
열받는다.
네 코브라 콘텐츠 용역사원이지 당신들이 검사인가?
최재훈이구나. 어.
이렇게 제가 지적을 한 거죠.
하, 진짜.
<laughs>
야, 이 비정상적인 이거를 언제까지 우리가 감당해야 됩니까?
그런데 어찌됐건 4월 4일 날 탄핵 용인되니까 눈물이 났고 제가 옥중서신을 계속 썼습니다만 그리고 이제 대통령 선거 들어갔는데 갑자기 대법원 파기환송 사건이 발생하니까 한숨도 이게 마음 놓을 수가 없구나.
아휴. 아, 조희대난.
아, 안에 계시면서도.
아.
아까 6월 3일 당선 확정되기까지 불안, 답답, 나가서 그냥 떠들고 한 표라도 도움을 주고 싶은데 갇혀 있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
아휴.
그래서 제가 재판장님한테 호소를 했어요. 단 하루라도 나가서 나도 정당의 한 대표인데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 이미 나가 5개월을 거의 다 살고 있는데 보내달라는데 안 보내줬고요.
아휴.
아까 최욱
최욱 최군이라고 불러주세요.
그께서
동지라는 표현은 좀 삼가주시고요. <laughs> 최군이라고 표현해 주세요.
<laughs> 우리 최군이 <laughs> 이건 내가 너무 늙어 보인다.
네. 네.
<laughs>
우기가.
우기가 그렇게 해줬는데 정권이 교체돼서 나온 게 아니라 나는 정권이 교체돼서 더 늦게 나온 거야.
그러니까 시기를 말씀드린 거지.
그렇죠.
그 인과관계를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 뭐 명태균도 140 며칠 만에 나왔는데 제가 163일 만에 나왔습니다.
네. 네.
그래도 어찌됐건 6월 3일 날 이재명 당선 확정이 딱 되니까 뭐 눈물이 나서 혼자 만세했어요. <laughs> 만세.
아유,
아.
진짜.
자, 국민 여러분께 존경을 보냅니다.
근데 송영길이라고 하는 정치인의 감각이 어마어마한 게 감옥 안에 있으면서 대선을 막 맘졸이면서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이재명, 김문수, 이준석의 득표율을 예상한 게 있더라고.
네. 아, 그래요?
그 혹시 그 있나요? 여기 보면 이렇게 써 있어. 예상한 걸 메모를 해놓은 게 있어. 근데 이게 실제랑 너무 오차가 없어.
네.
자, 송영길 예측은 49, 42, 8이거든요.
네.
근데 실제는 49, 41, 8이야. <laughs> 와, 나 진짜 소름이야.
와!
아주 뭐 감각이 살아 있습니다.
대박이다. 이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그 안에서 정보도 없을 텐데 이렇게 정확하게 예측하셨습니까?
뉴스는 나옵니다. 그래서 뉴스가 9시까지 나오는데 이제 8시에 출구조사 딱 모두가 숨죽여서 보고 있는데 MBC를 틀으니까 그때 유시민 작가, 박주민 의원 몇 분이 조경태 의원 몇 분이 나오셔가지고 이제 하다가 딱 15분 전 7시 45분에 사회자가 그 네 분의 패널한테 예상 득표를 물어보더라고요.
네네네. 개표 방송했죠.
네.
네.
그래서 아마 유시민 작가는 뭐 55% 이재명 후보가 뭐 이렇게 예상하셨던 것 같고, 저도 빨리 펜을 빼놔서 역사의 기록에 남기려고 7시 45분 딱 쓰고 쭉쭉쭉 썼는데 딱 발표 나오고 보니까 이재명 51점 몇 프로 나와서 에이 틀렸네 그러고 그냥 이제 텔레비가
그러네.
아, 출구조사는 그랬죠.
꺼져서 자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거의 일치했더라고요.
와, 대박이야.
아, 아니 거의가 아니라 이거 뭐 똑같다고 봐야 돼요.
그렇죠.
와, 대단합니다. 아, 이거는 뭐 그냥 뭐 때려 맞히신 거예요? 아니면 뭐 나름의 흐름을 보신 거군요.
아니 이게 전반적인 그 흐름들을 보면서 이 보수 세력의 조직화된 몸짓이나, 그래서 저는 그 홍준표 대구시장이 아까 전화 왔더라고요. 야, 이게 송영길을 구속시키는 이런 나쁜 놈들이 있냐고 나한테.
홍준표가요?
<laughs> 홍준표 시장이.
홍준표랑 연락하면 저는 함께 하자.
아니 근데 아니 그
<laughs> 삐졌어, 삐졌어. <laughs>
그런 상황인데 만약에 이게 단일화가 돼가지고 됐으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걱정이 제일 컸거든요.
아, 김문수, 이준석이요?
그렇죠. 아니 근데 만약 김문수는 단일화되기 어려웠을 텐데 홍준표 후보가 됐으면 단일화될 가능성이 저는 컸다고 봅니다.
아, 대선 후보가.
오히려
홍준표였으면 그렇겠죠. 둘이는 또 잘 통하니까.
그래도 우리 권영국 후보가 계셔가지고 그래도 한 번씩 봐주니까 너무 고맙더라고.
네. 아.
왜냐하면 제가 지난 대선 때 안철수 후보가 갑자기 기습 단일화를 해버렸잖아요.
맞습니다.
음.
그때 심상정 후보는 단일화가 안 되고 그때 느꼈던 그 악몽이 생각이 나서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출 수가 없었습니다.
네. 네.
근데 정말 딱 당선 확정 발표 나니까 막 눈물이 쏟아지는데 이게 이재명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든 국민들의 염원이 이게 응축이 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되고 나서 지금 한 달도 안 됐는데 너무 세상의 변화가 시작돼서
예. 어떻게 보세요? 아, 어떻게 보고 계세요? 지금 이제 새 정부가 한 달도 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아니 뭐 놀라운 변화를 지금 시작하고 있다. 이 과정에 여러 가지 부족한 점도 있지만 우리가 다시는 문재인 정부 때의 그 부족한 점을 반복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다 같이 지혜를 모아서 지켜나가고 또 언제든지 틈을 통해서 다시 이 내란 세력들이 다시 이 반격을 준비하고 있을 것입니다.
아.
이에 대한 대응을 함께 해 나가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겠죠. 아, 참 근데 내가 감옥에 갇혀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굉장히 그 마인드가 공익적인 마인드를 갖고 계신다는 게 아, 참 저한테는 더 약간 뭉클한 지점이에요.
음.
그런 것도 있죠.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우리 최욱 그 동지라 그럽시다 그냥. <laughs> 우리 이렇게 저에 대한 애정을 표시해 줘서 정말 제가 잊지 못하겠고 그래서 반면 교사로 저를 돌이켜보게 됐어요. 내가 인생에 잘 나갔을 때 당대표로 있었을 때 소외되고 어려운 동지들이나 우리 서민들을 위해서 얼마나 네가 관심을 갖고 뛰어다니고 돌아봤는가에 대한
아. 어, 네. 와.
스스로한테.
스스로의 반성이 돼서
와.
제가 이제 나왔지만 나로서도 아직은 뭐 투명인간 취급받는다 그러지만 저도 아직 변호사 자격이 있고 도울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계속 우리 현장을 찾아다니려고 그럽니다.
와. 아, 너무 뭉클합니다.
<laughs>
아니 그 대표님, 뭐 제가 좀 농반 진반으로 진짜 드리고 싶은 질문인데 대표님은 정치 진짜 오래 하셨고 인천시장 하셨고 당대표
네. 네. 네.
음.
하셨고 국회의원 하셨고 어마어마한 이력이 있는데 그리고 검찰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별건에 별건에 별건으로 탄압받는다는 건 뭐 바보가 아닌 이상 다 아는 상황인데 대표님은 얼마나 인기가 없었으면 이렇게 투명인간 취급을 받아요. 아, 저는 진짜 속상해. 저는 대표님하고 인연이 아예 없잖아요.
그렇지.
근데 너무 속상하거든요, 제가.
저를 돌이켜서 반성하고 네 자신을 다시 수양하고 내공을 쌓으라는 그런 기회로 알고 오히려 감사 그러니까 하는데 그 성경 말씀에 그게 있잖아요.
아휴.
우리가 환난 속에 즐거워하면 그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낳는 것을 앎이라. 이게 로마서에 나온 말씀인데 그걸 생각하면서 오히려 저는 이전에 우리 일제하의 독립운동가들과 또 민주화운동 선배들이 얼마나 고통 속에 이걸 견뎌냈을까를 생각하면 저 같은 경우 조족지혈이라고 생각이 들고, 어찌됐건 중요한 것은 이겼다라는 것이고, 제가 프랑스에 돌아올 때가 2023년 4월 24일입니다.
아. 네. 아. 아, 그랬나요?
근데 2년 반 만에 윤석열이가 곧 구속 입소 대기 중이고 제가 나오게 됐으니까,
아, 혹시 그 안에서 그 내란범들 만난 적 있습니까?
네. 예, 노상원도 지나쳐서 만났고,
에?
아, 그래요?
노상원을 만났어요?
예.
걔 어때요, 그 사람?
노상원이는 노상원인데 내가 그 친구를 직접 본 적은 없어. 맨 마스크가 쓰고 있어서, 예, 이게 두 번 스쳐 지나갔는데 지나간 다음에 알아가지고 다시 내가 쫓아갈 수도 없고, 올 때 알았으면 이놈의 새끼 그냥 한마디.
아, 거기 안에서도요? 아. 아. <laughs> 아, 그러시면 안 돼요.
그리고 윤석열을 만날 뻔했어요.
윤석열을?
왜냐하면 윤석열이 그 용산에서 출근할 때 가짜 출근도 하고 그랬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다 차를 막고 그랬는데 그 구치소에서도 윤석열이가 어디 헌법재판소 출정 나가면은 지나가던 복도에 사람이 가다가 전부 스톱을 시킵니다.
아, 그래요?
왜냐면 복도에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녀요. 뭐
아.
아.
출정 나가는 수용자도 있고 교도관들도 있고 뭐 편지 물품 운송하고 복도가 막 이렇게 상당히 번잡합니다.
어.
음.
어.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는데 갑자기 스톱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전부 벽을 보세요 그러는 거예요. 여기 보지 말고 벽 보고 다 이렇게 서라고. 아, 우리
와.
와.
윤석열이가 오는구나.
아.
아, 진짜 자존심 상하네.
그거 정말 나는 그 윤봉길 의사가 도시락 폭탄을 들은 심정으로 윤석열이 옆으로 지나가만 가라.
와.
그러면 내가 돌아서서 이 내란 속의 윤석열에 대해서 <laughs> 호통을 한번 준엄하게 호통을 치려고 딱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
어.
내 있는 쪽으로 안 가고 다른 복도 쪽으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정말 아쉬웠습니다.
와. 아니, 어떻게 내란 우두머리가 지나간다고 송영길 대표를 벽 보라고 시켜?
전체.
야, 이게
근데 그게
야.
참.
윤석열이 지나갈 때마다 매번 그렇게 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와, 진짜 너무 심각한 특혜다.
그리고 마지막 날 그 헌법재판소 최후 변론 뭐 떠들고 뭐 애국투사처럼 최후 변론하고 이제 들어온 날 9시까지 뉴스를 이제 보는데 그걸 보니까 너무 화가 나서 내가 창문 열고 이 내란숙의 윤석열이라고 내가 큰 고함을 쳤는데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음. 아,
아.
아니 내가 있는 방이 제가 3층이고 1층에 있었거든요.
밖으로. 네, 윤석열은 1층이에요.
윤석열이. 예.
아, 네네.
그래서 제가 화장실 볼 때마다 야, 이 성렬아 물 내려간다 이렇게. <laughs> 그래서 여기 기분이 좋더라고요. 화장실 갈 때마다.
성렬아 물레를 간다.
아니 대표님, 저는 대표님이 보석 신청할 때마다 허용이 안 돼가지고 난 사법부 너무 잔인하다 이런 생각했는데 소란을 많이 피셨네.
<laughs> 아, 그 안에서도.
소란을 많이 피셨어.
아니 근데 최욱이가 나 재미없다 그러니까 재밌는 거리를 하나 만들어야겠다.
아, 야, 유머를 장착하고 나오셨습니다.
<laughs>
아, 야, 나쁘지 않아, 수감 생활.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laughs>
아,
운동하러 갈 때 제가 3층에서 계단으로 윤석열 있는 방 앞을 지나서 나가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한번 마주치려고 해보는데 안 되더라고. 문 잠가놓고.
아,
그러니까 안에서는 송영길 대표는 보석을 좀 검토를 해야 돼.
와,
근데 갑자기 위에서 내란수계 윤석열!
네.
<laughs>
<laughs>
그랬을 때 1층에서 어떤 반응 같은 게 있었.
아, 없지. 아, 재밌네.
그랬는데 3월 8일 날 석방이 돼버리니까 구속 취소로 나가니까 영 감옥 생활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1층에 윤석열이 자고 있는데 내가 3층에서 이놈을 깔고 누워서 잔다 이런 이제 좀
아,
심리적으로.
아, 야.
위안이 있었는데, 야, 참, 어?
아, 그 나간다고 했을 때 저도 막 완전 멘붕이 올 정도였는데 안 하 계시면 더 심각했을 텐데.
그렇죠.
아,
더 화가 나죠.
그렇지.
어떠셨어요, 진짜?
<laughs> 참.
그 기사 딱 목격하고.
아, 저 해도 너무하는구나. 이 심우정이 진짜 이놈이 나쁜 놈이구나.
와. 예.
심우정 빨리 이놈 이제 사표 냈는데 저보다 아무튼 조은석이 아무튼 역사의 이름을 남기길 바랍니다. 심우정이를 반드시 구속시켜서
아.
맞아요.
이걸 밝혀내야 됩니다.
네.
직위원도.
맞습니다. 지기현이. 아. 자, 제가 지금 저 대표님 굉장히 좀 외람되는 말씀인데 제가 지금 이 방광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좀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대표님은 그러면 지금 현재 보석으로 나와 있는 상황이고 재판 2심 진행 중인가요?
아, 예. 예. <laughs> 예. 네. 그렇습니다. 7월 23일 날 첫 증인신문을 합니다. 항소심. 그래서 올해 안에 항소심 판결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아, 네. 어떻게 예측하고 계십니까?
저는 뭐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내가 무죄다 그러면 판사님이 네가 판사이라 이 새끼야 <laughs> 그럴 수가 있으니까 <laughs> 저는 판사님 앞에 아주 성실하게 변론을 해서 무죄를 받아내도록 노력하고, 그래서 무죄가 되면 이제 정치에 복귀할 생각입니다.
네, 네네. 아, 뭐 그렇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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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군요. 네. 아, 참 아무튼
아무튼 지금 그 전까지는 아무튼 이재명 정부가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역사의 도구로 제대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지혜를 모으고 힘을 모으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더 멋있어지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밝아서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이 좀 큽니다.
이게 정권 교체가 됐으니까 사실 나는 안 나와도 좋다 그랬어요.
네. 아, 그러니까 정권 교체 되고 나서는
왜냐하면 내가 대선 전까지는 하루라도 나가서 내가 한 표라도 보태야겠다는
아, 대단하시네.
네.
심정으로 내가 판사님한테 탄원서를 3번이나 썼는데 딱 대선 이기고 나니까 안 썼어요, 탄원서도 이제.
그러니까
그래서
메모에 그거 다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전에 보석 신청을 했던 게 나 한번 몸 편하자고 했던 게 아니고 이 정권 교체 진짜 내가 미랄이 좀 되고 싶다.
한 표라도.
내가 너무 답답하다. 그 마음이었어. 딱 6월 3일 지나고 나서는 메모가 있어요.
네.
아, 나는 이제 나갈 필요 없다라고 썼더라고.
와, 그 대단하시다. 진짜. 아유.
댓글에 송영길 대표님을 좀 후원할 수 있는 방법 없냐라는 게 올라오는데 이것도 괜히 또 하나의 범죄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후원금으로 지금 들어가셨는데 뭐가 있나요?
왜 그래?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예, 우리 소나무당 후원 좀 해주세요.
아, 소나무당.
<laughs>
아, 여기 있네요.
아, 소나무당.
소나무당.
이
네.
예.
빚만 잔뜩 져 있어.
아, 비질.
<laughs>
네. 여기 이제 당 대표시니까.
아이고. 네.
네네, 알겠습니다.
아.
대표님 건강하시고요. 네, 다음에 또 웃는 모습으로 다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우리 매불쇼 우리 최욱 동지를 비롯한 시청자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를 보내고 진짜 이 어려울 때 다 외면하고 투명인간 취급할 때마다 이렇게 애정을 가지고 우리 최욱 동지가 말씀해 주신 것 잊지 못하겠고 또 많은 시청자 여러분 지지에 감사를 드리고 이 힘을 모아서 반드시 이 내란 세력들을 척결시키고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의 케미를 만들어서 한미 관계의 어떤 접점을 만들어 한반도 문제를 해결하는데 가장 큰 고민의 주제였습니다.
네.
저 방에서.
네.
그래서 그 책도 지금 제가 하나 번역을 했는데 그 책이 이
아. 외교안보 전문가요.
어.
책입니다. 이 책.
아, 거기 안에서 또
이 책이 이제 털시 개버드라고
와.
어.
저 연방 하원 의원 때 저하고 알고 지내던 분인데 지금 트럼프 정부의 정보국장입니다.
대단하시나.
DIA.
어.
그래서 이 책을 번역을 해서 접점을 좀 트럼프 대통령과 푸틴과 김정은 우리 이재명 대통령 간의 접점을 만들어서 뭔가 한반도 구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데 조금이라도 기여해 보려고 합니다.
와. 네. 와.
국익을 위해.
아니, 그 뭐 좀 외람되지만 이 얼핏 딱 보면은 지식인 느낌은 없잖아. 근데 엄청나게 똑똑하신
<laughs> 또
어, 그래요?
분이야. 거기 안에서야 저걸 번역을 하셨어.
어.
와.
영어로 돼 있는 걸 번역을 이렇게 하신 거죠?
보여줘.
<laughs> 아, 제가 잘 몰랐어. 아, 제가 몰라서 그런 겁니다. 예.
아니 진짜 대단하신 분이야.
대단하시네. 대단하시네요.
아, 예.
아유, 멋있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광 이슈가.
아, 방강 이슈가 지금 굉장히 심각합니다, 사실.
예. <laughs>
아까 누가 방광 수계라고 잡아.
네.
<laughs>
아, 그런 거는.
<laughs> 자, 송영길 대표님 항상 건강하십시오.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